예. 하나님과 또 소통하는 시간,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 중직자 되시는 분들도 다 나오셔서 좀 같이 찬양하고 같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오늘을 축복의 시간으로 만들어라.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혹시 오늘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조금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런 삶이 아닐지라도 여러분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그 어떤 눈에 보이는 응답, 지금 일어나는 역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 영적 상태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좀 많은 그 시간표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만은 하나님 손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적 상태대로 결국 승리하느냐 실패하느냐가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눈에 보이는 당장 어떤 축복이라든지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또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거는 영적 상태다. <clears throat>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오늘 여기 보니까 우리 앞에 몇 개의 길이 있다고 그랬죠? 두 길. 여기 19절도 한번 봅니다. 신명기 30장 19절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그럴 때 여기 20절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을 내게 거주하게 하리라. 세계복음화하게 하시겠다는 말이거든요. 우리 앞에요 딱 두 길이 있습니다. 두 길. 근데 이 두 길을 왜 배경이라고도 했냐? 여러분, 두 길 그 배후에는 눈에 안 보이지만 또 다른 어떤 뭡니까? 또 다른 무엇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근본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근본. 근본. 아무리 우리가 두 눈을 뜨고 다녀도 근본을 모르면 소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소경이죠. 여러분이 근본을 아셔야 되거든요. 근본이 뭐냐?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직 우리 앞에 두 길밖에 없다라는 사실. 세 길, 네 길이 아닙니다. 딱 두 길이에요. 근데 그 길 배후에는 두 배경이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이 두 배경이, 그 두 배경이 그 길 배후에 오는 그 두 배경이 사실은 모든 것의 원인이다. 좀 어려운가? 예. 이걸 모르면 우리 앞에 두 길이 있다. 두 길 배후에는 두 배경이 있는데 여기서 모든 것이 되어진다. 모든 것의 원인이 여기에 있다. 어려운 얘기입니다만은 조금 설명 듣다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모든 문제도 이 두 배경에서 발생을 하고 해결책도 이 두 배경 안에 있다. 이거를 제대로 아는 것이 이게 여러분 근본입니다. 근본. 근본을 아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 그 말이거든. 여러분 두 배경, 두 길 다음에 따라오는 결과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 생명과 축복입니다. 생명과 축복. 두 길 배후에 따라오는 게 있는데 두 개로 나뉘어지잖아요. 생명과 축복이고 사망과 화고 사망과 저주라고 그랬어요. 여기 19절에 보니까 저주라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사실은 문제도 해결책도 여기에 있거든요. 이걸 제대로 볼 수 있고 제대로 아는 것이 근본을 여러분이 아는 것이다. 이 근본을 모르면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오거든요. 아무리 지금 잘 나가도 나중에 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내가 덕평에 화요 집회 갔는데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여자분 전화 왔다고 그랬잖아요. 신학교도 나오고 전도사도 했던 분인데 귀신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거 요즘 일어난 일이 아니지 않냐 그랬더니 그렇다는 거예요. 좀 예전부터 심상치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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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져 갖고 지금 완전 잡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유 목사님도 말씀하잖아요. 군인이 사고를 치잖아요. 군인이 사고를 친다. 막 전방에서 총기로 사고를 치고. 이 군대 안에 사고 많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런 일을 했잖아요. 내가 그 군 수사관이었잖아요. 내가. 그래서 그런 여러 사건들을 많이 접해봤는데 예전하고 지금하고 좀 다르겠습니다만은 별의별 사건이 다 일어난다. 총기를 가지고 탈영하는 사람, 총기를 가지고 그냥 같은 내무반에 있는 같은 사병을 죽이는 그런 사건, 하여튼 많은 사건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군대 안에서 그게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사회에 있을 때부터 뭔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을 왔던 겁니다. 그런 여정을 걸어왔던 거지. 여러분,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최고의 축복의 날로 만들으라고 했는데 중요합니다만은 사실은 앞으로 일어날 일도 중요해요. 앞으로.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과정을 만들어 가느냐가 나중에 결과로 나타나거든. 여러분이 어떤 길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두 배경으로 나뉘어집니다. 이건 내 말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지금 잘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가 있냐 없냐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되어질 일이 더 중요하단 말이죠. 우리 앞에 두 길, 두 배경이 있다. 왜 길을 배경이라고 했냐? 그 길 다음에 오는 결과가 두 결과가 있기 때문에 배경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아, 더 이상 어떻게 설명을 못하겠네. 이해되지? 예빈이 이해돼? 자, 두 배경, 두 길은 도대체 뭐냐? 그리스도냐 사단이냐? 딱 우리 앞에 여러분 두 길밖에 없어요. 세 길, 네 길이 아닙니다. 성령이냐 악령이냐. 중간지대는 없다고 그랬죠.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성령 아니면 악령이에요. 여러분이 아무리 잘 살아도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 안 받으면 악령의 인도를 받고 있는 중이라. 알게 모르게. 그리고 믿음이냐 불신앙이냐, 이 두 길이 우리 앞에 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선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말씀이냐, 여기 소리란 말은 사람의 말이거든. 사람의 말을 따라 사느냐, 좀 참고는 할 필요는 있지만 진리는 아니거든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느냐. 딱 두 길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말씀에 생을 거느냐, 아니면은 하나님 말씀 조금 사람 말 조금 같이 여러분들이 같이 이 말씀 따라 사느냐, 굉장히 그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또 믿음을 선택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말씀 따라 사는 사람에게는 뭐라고 그랬죠? 생명과 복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그 배경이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지금 어려워도 여러분이 그 어려움 가운데, 힘든 가운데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러 가지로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정말로 성령의 인도를 받고 믿음을 선택하고 또 말씀 따라 산다면 뭐가 여러분 앞에 결과로 나타난다고요? 생명과 축복. 틀림없습니다. 생명과 축복. 그러나 그렇지 않고 지금 아무리 잘 나가고 별 문제가 없고 뭔가 우리 삶이 평탄하고 육신적으로 잘 풀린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악령을 선택하고 악령의 인도를 받고 불신앙하고 여러분이 또 사단이 원하는 대로 산다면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게 뭐라고요? 사망과 화, 사망과 저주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죠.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그게 여러분의 어떤 영적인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나중에 영적 상태대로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오든지 축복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표가 중요하지 않단 말은 아닌데, 그러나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거기에 따라서 심각한 결과가 찾아온다는 사실. 축복이냐 저주냐.
<clears throat> 근데 이게요, 또 이 결과가 금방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영적인 상태가 만들어지려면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금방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완전 흑암에 잡히면요, 어떤 결과가 올 것 같습니까? 걷잡을 수 없는 저주, 어려움이 오겠죠. 근데 완전 성령의 인도를 받고 복음 속으로 들어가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어떤 결과가 올 것 같습니까? 예? 늘 하나님의 통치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과 평안을 누리고 여러분 그런 어떤 그런 축복이 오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심각한 문제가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이제 거기에도 하나님 계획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제대로 복을 받게 하려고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고요, 어려움을 주실 수 있거든요. 근데 견딜만 하면 우리가 내 방법대로 하지 하나님 인도 안 받습니다. 견딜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을 주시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 너무 계속해서 문제가 오고 저주같이 뭔가 평안이 없고요, 흑암 가득한 일들이 계속 온다. 그건 이미 벌써 오래전부터 만들어진 거예요. 두 길 가운데 내가 잘못 선택해 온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런데 계속 지금 연초기 때문에 이제 벌써 2월달 들어왔네. 예. 1월달 여러분 결심한 대로 안 됐잖아요. 내가 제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여정을 가야 되는데 안 되는 분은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또 구정이 있잖아. 새로 시작하면 돼. <laughs> 새로 시작하면 된다니까. 왜 그러냐. 예, 한참 물론 우리가 뭐 한 5월달, 6월달에도 새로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예 올 초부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정을 가게 되면 지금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눈에 안 보입니다. 응답이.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나중에는 엄청난 응답으로 와요. 정말입니다. 굉장한 축복으로 옵니다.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예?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고 그랬거든. 그런데 이거는 금방 오는 게 아니라 결과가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라는 사실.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이 금방 어떤 결과를 여러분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금방금방 어떤 결과가 오면 사망과 저주가 오든지 아니면은 완전 망해버리든지 아니면은 금방 뭐 하나님의 응답이 오고 막 축복이 오고 계속 하는 일마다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면 순간순간 선택을 잘못할 사람이 어디가 있겠냐고요. 그렇잖아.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한참 걸려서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불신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복음 가진 여러분들도 속을 수 있어요. 왜냐? 내가 대강 사는데도 별 탈 없이 문제 없이 내가 여정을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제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데도 결과가 금방 안 보이네. 그래서 지칠 수도 있고 중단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닙니다. 반드시 결과는 오게 돼 있어요. 결과는. 그래서 어떻게 우리 이 여정을 가야만 되겠냐? 오늘 길게 말씀 안 드립니다. 첫째로 어떻게 하라고요? 믿음을 선택해라. 믿음을 선택해라. 복음을 선택해라. 지금 당장 어떤 대가가 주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보이는 응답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어떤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다 할지라도 뭘 선택해라? 믿음을 선택해라. 옆에 있는 분한테 축복하세요. 믿음을 선택합시다. 비록 여러분 육신적으로 좀 손해보는 것 같다 할지라도 여러분 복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찬양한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증거가 금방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에요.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믿음을 선택한 거고 복음을 선택한 거 아닙니까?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게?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다면 어떤 결과가 여러분 앞에 올 것 같습니까? 그런데 믿음을 선택하는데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되고 이 과정을 계속 만들어 가셔요. 과정을. 왜냐? 시간 걸려서 결과가 오기 때문에 금방 오는 게 아니니까. 계속 한두 번 우리가 믿음을 선택하고 성령의 인도 받기는 쉬운데 계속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고 믿음의 과정을 간다고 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칠 수도 있어요.
낙심될 수도 있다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말이지 믿음을 선택하는데도 왜 그런가? 우리 집은 우리 자녀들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할 수도 있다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정말 낙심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가정을 계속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거든요. 우리 앞에 딱 두 길이 세 길이 아니에요. 회색지대는 없다. 엉거주춤 우리가 아무렇게나 산다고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별 문제가 없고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내가 믿음을 선택하지 않고 내가 복음이 아니더라도 잘 된다고 안심할 일이 아니라니까. 그러나 당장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계속해서 믿음의 과정을 가신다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 정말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고 언약 따라간다면 여러분 앞에 생명과 축복이 여러분 앞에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틀림없어요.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에 제자들이 묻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지? 예? 예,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라 그랬어요. 예, 우리는 많은 일로 분주하잖아요. 일을 하지 말란 말은 아니에요. 어제도 우리 이지성 청년 이제 그동안 일을 안 했던 거, 사업을 안 했던 건 아닌데 어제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는데 거기서 내가 말씀 전했어. 산업인들의 제일 약점이 뭔지 아냐? 내가 보니까 제일 약점이 우선순위다. 우선순위. 산업인들 보니까 바빠서 일이 잘 돼서 중요한 사람 만나서 이게 자꾸 예배와 말씀과 믿음이 자꾸 뒤로 밀리는 거예요. 잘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예요. 우선순위를 바로 하지 아니하면 결국은 한계가 올 뿐만 아니라 돼도 그 물질을 쓰는 데 있어서 주를 위해서 우선 드리지 않습니다. 자, 뒤로 남으면 드려요. 남으면. 하나님 그거 원치 않아요. 여러분에게 누가 선물 줄 때 남은 거 주체할 수 없으니까, 아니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줬다. 그러면 안 받은 것보다 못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귀한 건데 누구에게도 주지 않고 누구 주고 싶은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지만 당신한테 줍니다 그럴 때 얼마나 감사. 하나님도 그걸 받으시길 원하시지.
최우선으로 정말 여러분 예배와 말씀과 기도, 그의 나라와 의에 두지 않고 그게 저 뒤로 밀리고 사업 잘 되면 나중에 쓸 때도요, 남은 거 별거 없는 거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된다. 하나님 받지도 않습니다. 그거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산업인들의 제일 약점이 그거더라고요. 처음에 사업 잘 되게 하려고 아멘은 합니다만은 조금 하다 보면은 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여기서 말했던 성령의 인도와 말씀 따라 사는 이런 부분들이 다 뒤로 밀리고요. 다른 길을 선택하게 된다니까. 그걸 우선으로. 그럼 나중에 심각한 결과가 찾아오겠죠. 우리가 그런 전철을 밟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는, 하나님의 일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복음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최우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어려워도요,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어도요, 또 사람들한테 비난받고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복음을 선택하고 믿음의 과정을 만들어 간다면 여러분 앞에 굉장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오지 않으면 여러분 자녀에게 넘어간다니까 그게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주교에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 그러더라고요. 창세기 2장 15절 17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죠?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시면서 경작하고 뭐라고 그랬지? 지켜라 그랬잖아요. 사단한테 빼앗기지 말란 말이거든요. 우리가 받은 축복을. 빼앗기지 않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지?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선악과 테스트는 결국 말씀을 선택하느냐, 말씀대로 선택하느냐 아니냐, 사단 말 듣고 사람 말 듣고 선택하느냐, 두 길이거든요. 결국. 잘못된 길을 선택해서 다 상실했잖아요. 물론 이제 아담과 하와는 그 결과가 금방 나타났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언제 나타날지 몰라요. 반드시 나타나요. 그러나 반드시 나타나요. 아이, 지금까지 괜찮았는데 괜찮겠지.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더라고. 하나님을. 그리고 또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더라고. 하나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다. 내가 비록 지금 힘들지만 내가 믿음의 과정을 만들어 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대로 분명히 축복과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을 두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지금 뭐 별 문제 없으니까 그냥 막 선택하는 거예요. 막 불신앙을 선택하고 악령의 인도를 받고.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할 겁니까? 어떻게 뭘로 감당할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이런 믿음의 과정을 만들어가지 않으면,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반드시 한계 오고 오늘 약속대로 안 좋은 결과가 우리 앞에 분명히 기다리고 있고 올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생명과 축복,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그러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마음에 두고요. 여러분이 어쨌든 믿음의 과정, 선택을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중간지대는 있다 없다? 악령 아니면 성령이에요. 이 정도 뭐 대강 살아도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아니에요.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를 받으셔야 돼요. 철저하게 말씀 따라 하셔야 돼요. 말씀 따라 사냐 안 사냐 분명한데 우리는요 그냥 스스로 안심합니다. 아, 이렇게 살아도 뭐 별 문제 없겠지. 내가 결단을 안 내리고 그냥 이 여정을 가도 그냥 막연한 기대감에 여러분 우리가 낙관을 합니다. 그냥 잘 되겠지. 천만의 말씀. 낙관으로 우리는 여정을 가면 안 돼요. 우리는 낙관이란 말 맞나? 말 쓰다가도 내가 낙관이 맞지? 막연한 잘 되리라고 하는 생각, 천만의 말씀. 분명하게 우리는 선택을 바로 해야 분명한 하나님의 그 축복과 생명과 그 엄청난 말할 수 없는 그런 응답들이 우리 앞에 오는 것입니다. 그냥 나름대로 막 낙관하고 대강 그냥 대충 짐작해서 그냥 가면 된다. 천만의 말씀. 혹시 그런 여정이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축복과 생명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몇만 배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오늘 말씀 붙잡고 한번 통성으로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앞에 있는 두 길 가운데 믿음을 선택하게 하시고 복음을 선택하게 하시고 성령 인도를 받게 해 주옵소서. 아무리 손해가 되고 누가 비난한다 할지라도 사람 쳐다보지 말고 오로지 우리가 이 생명과 축복의 길을 가게 해 주옵소서. 이 여정을 가게 해 주옵소서. 반드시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우리에게 넘치는 이 생명과 축복의 이런 말할 수 없는 응답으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